그래서 이 강의, 지금 오늘 강의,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두 번의 더 강의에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분야는 이겁니다. 생명이라 하면 그 본질은 바로 뭐냐면 정보다. 정보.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계속 계속 한 10분에 한 번씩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죠? 생명이란 바로 우리 몸속에 저장되어 있는 유전체, 이런 ATGC, 이러한 것으로 쓰여져 있는 정보체다. 이렇게. 그게 바로 우리의 생명의 본질이다. 이렇게 이런 거를 계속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우리 몸에는 그 유전 정보가 있고, 거기엔 DNA에 로 이렇게 저장이 돼 있고, 이것들이 발현을 해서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이 단백질들이 모여서 어떠한 특정한 그 역할을 수행하는 단백질체를 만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한 네트워크로 이렇게 연결이 돼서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게 바로 우리 생명체입니다. 어떻게 정보를 해석할 것인가, 이거를 하는 분야가 생물정보학이고, 그것이 제가 전공하는 분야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정보의 흐름이라는 것이 우리 몸속에서 아주 복잡한 생체 네트워크를 통해서 흘러가는데, 그걸 어떻게 연구할 것인가를 연구하는 뭐 네트워크 생물학, 시스템 생물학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 파트는 생명이 곧 정보니까, 그리고 그 정보는 DNA에 담겨 있기 때문에 새로운 생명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DNA를 만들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야를 바로 합성생물학, synthetic biology라고 부르는 분야인데, 그 분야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오늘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